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안 된다, 기도 못한다 그랬을 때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첫째, 기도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다. 기도하고 되느냐, 기도한다고 되느냐, 열심히 노력해서 살아야지. 두 번째, 영적으로 게을러졌다는 거죠. 기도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기도가 항상 뒷전에 있어요. 세 번째, 기도에 대한 실망이 있습니다. 나 기도했어요. 작정하고 기도했어요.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응답받지 못했어요. 그런 거죠. 자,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근데 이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면 안 되나? 아니, 꼭 기도를 해야 되나? 그 새벽에 잠자게 좀 내비두지. 그 새벽에 깨워서 기도하라고 하시나? 아니, 이 무더위에 뭐 기도한다고 땀 빼고, 아니 그냥 주시면 안 되나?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이신데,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주신 것이 많죠. 내가 구하지 않았는데 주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빠한테 유치원 다니는 딸이 있어요. 아빠는요, 유치원 다니는 딸이 구하지 아니한 거 너무 많이 줬습니다. 아빠가 집을 주었잖아요. 이 딸이 아파트 산 거 아니잖아요. 아빠 집에 사는 거잖아요. 자, 이 딸이 아침을 먹고 유치원 가잖아요. 이거 그냥 나온 게 아니잖아요. 아빠가 수고해서 나온 거잖아요. 자, 이 아이가 유치원 차를 타고 유치원에 갑니다. 유치원에 그냥 가나요? 돈 내야 가죠. 아빠가 주는 거잖아요. 이 딸이 구하지 않았는데 아빠가 이런 걸 다 주었어요. 그런데 아빠가 어느 날 이 딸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요. 선물을 사가지고 왔어요. 아, 아빠가 이 딸을 사랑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이렇게 두 손 모으고 아빠한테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이렇게 해봐. 그러면 아빠가 선물 줄 거야. 다 두 손 이렇게 하고 아빠 주세요 해봐. 그러니까 딸이 또 예쁘게 아빠 주세요 그랬더니 아빠가 그 딸이 갖고 싶었던 인형을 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너무 많습니다. 내가 구하지 않아도 주신 게 너무 많습니다. 일단 오늘 해가 떴잖아요. 하나님께서 해를 주었습니다. 우리가 호흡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공기를 주었습니다. 산소를 주었습니다. 산소가 결핍되면 헉헉거리고 쓰러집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서 있는, 우리가 앉아 있는 이 땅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능을 주셔서 원숭이보다 뛰어난 지능을 주셔서 세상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는 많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물 주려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해봐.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해봐. 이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하는 얘기. 우리를 괴롭히려고 새벽을 깨워서 괴롭히려고 우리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봐. 좋은 거 줄게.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걸 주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알라고 두 손 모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봐. 그러면 좋은 거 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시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좋은 거 주신다. 우리가 이 좋은 것을 구별하지 못해가지고 응답받지 못했다 그런다는 거죠. 첫째, 좋은 게 뭐예요? 첫째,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신다. 두 번째 뭐예요? 기다려라 하고 응답하신다. 세 번째 뭐예요? 아니다 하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개는 했죠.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바로 응답하신다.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기다리라 하고 믿음도 주고 응답도 주신다. 세 번째, 아니다도 응답이라는 거예요. 아니다도 응답이다. 자, 바울이 선교사잖아요. 선교지에서 얼마나 고생합니까? 근데 바울한테 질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육체의 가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 번 기도했다는 거예요. 세 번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말씀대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 없어요. 아니래요. 아니, 이거 아니잖아요. 왜냐? 아니, 지금 선교사로 그렇게 헌신하는데 몸이 건강해야 주님의 일을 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야죠. 또 선교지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이게 병든 사람 치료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거기 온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 바울이 건강해야, 아, 저 사람 예수 믿고 건강하구나. 근데 자기가 그냥 빌빌빌 거리면, 아, 너나 건강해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그래. 아, 너나 건강해. 그럴 거 아니에요.
게다가 바울이 실망되잖아요. 왜냐? 바울이요, 기도할 때 뭐요? 중풍병자가 낫고요. 그 다음에 바울이 기도할 때 각색 질병 받는 사람들이 나서요. 근데 그 사람들 나는 안 나서, 하나님 저 사람들은 낫게 했는데 왜 나는 안 나서요? 저 사람 사랑하고 나는 사랑하지 않으세요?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되죠. 근데 안 고쳐줘요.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아니라고 그러냐? 자, 이 바울이 엄청 큰 일들을 했잖아요. 빌립보 교회 세워, 데살로니가 교회 세워, 고린도 교회 세워, 하나님의 일을 크게 했어요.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교만해져 가지고, 교만하다는 건 뭐냐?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너 교만하지 말라고, 나를 떠나지 말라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곁에 두려고 너한테 가시를 주었다. 자, 바울이 사역하는데 막 몸이 아파요. 그래서 이 강대상에 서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말씀을 전해요. 그러면서 바울이 생각해요. 이 말씀 전하는 것은, 저들이 은혜 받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구나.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한시도 살 수 없구나. 그래서 이 육체의 가시가 이게 뭐냐? 하나님과 바울이 이어주는 탯줄이라는 거예요. 나는 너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아. 네가 교만해서 나를 떠나는 것을 나는 볼 수가 없어. 너를 내 곁에 두려고, 내가 너를 너 곁에 두려고 네 육신에 가시를 준 거야. 만족해라. 네 은혜가 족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한테 아니다 그랬는데 그것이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 마헤시 목사님 간증했잖아요. 이분 교인 아기가, 집사님 아기가 몸이 아파요. 그래서 큰 병입니다. 그래서 그 병원에 가서 수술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 집사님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의사 선생님의 손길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기도했는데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환상을 보았어요. 환상을 봤는데 무슨 환상이냐면, 예수님이 그 아이를 가슴에 품고 막 춤을 추어요. 춤을 추니까 그 애기가 예수님 품에서 깔깔깔 웃고 예수님도 막 좋아하는 거예요.
야, 참 신기한 꿈이다. 신기한 환상이다. 그래가지고 병원에 심방 갔을 때 그 부모님한테 얘기해 줬어요. 제가요, 환상을 보는데 예수님이 아이를 가슴에 품고 그렇게 좋아하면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3일 만에 아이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걱정이 되잖아요. 이 집사님 부부가 어떻게 사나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그 집사님 부부가 목사님을 초대한 거예요. 그래서 집을 갔습니다. 가면서도 걱정하면서 갔습니다. 가보니까 의외로 평안해요. 근데 그 집사님이 뭐라고 그러냐? 목사님, 내가 목사님 환상을 듣고 응답 받았어요. 응답이 뭔데요? 그랬더니 이 아빠가요, 출근해서 다 퇴근하면 아이를 가슴에 안고 그렇게 춤을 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가슴에 안고 춤을 추면 아기가 막 깔깔 웃고, 그래서 아빠가 오길 기다렸다 아빠가 오면 막 아빠 품에 안겨가지고 빨리 춤추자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빠가 깨달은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내가 이 땅에서 그동안은 내가 이 땅에서 우리 애기를 가슴에 품고 이렇게 춤을 췄는데 이제는 우리 애기를 천국으로 불러가지고 주님이 가슴에 품고 춤을 추는구나. 우리 애기가 나보다 먼저 천국 갔구나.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건강해서 걸어나오게 해주세요. 아니다 그랬는데 거기에 응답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요, 기도하잖아요. 근데 기도하는데 그 응답을 제한해요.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합니까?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한테 기도하면 아버지는요, 땅에서도 응답하고 하늘에서도 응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땅에서도 응답하고 하늘에서 응답해요. 그래서 우리가 땅에서 응답받는 것만 응답이라고 그러면 응답의 50%밖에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 아기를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불러서 천국에서 안고 춤을 추는데 누가 그것을 응답이 아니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는데 보면은 자녀를 먼저 떠난 가정, 떠나보낸 가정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런 생각 들잖아요. 아기를 먼저 떠나보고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얼마나 생각이 날까? 그잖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가정, 기도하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평안 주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기도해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그 부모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때문에 마음에 평안이 와서 잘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평강을 주심에도 믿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아기가 하늘나라 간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 생각하기에는 자녀가 먼저 세상 떠나면 어떻게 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평안 주시기 때문에 의외로 예수 믿는 가정을 보면은 평안하다 하는 하나님의 응답이세요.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뭐 주세요? 뭐 기도했단 말이에요. 응답해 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왜 아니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주님 곁에 두시려고. 여러분 생각하기를 하나님 내가 이거 주셔야 돼, 이거 이루어 주셔야 돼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왜 응답 안, 그거 이루어졌으면 나는 날아가 버립니다. 세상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하나님 나 이거 주세요, 이거 해주시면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할 텐데, 그거 주면 교회에서 대장 노릇하고 남들 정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까지 안 주시는 거 왜? 하나님 곁에 두시려고. 왜 아니다일까? 주님이 나를 주님 곁에 두시려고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대접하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바로 주신다, 기다렸다 주신다, 아니라고 하신다. 근데 그 뒤에 대접하라가 있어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리라. 하나님께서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걸 주시리라. 12절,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이 거기에 붙어 있어요.
아, 이게 왜 여기에 붙어 있을까 하는 겁니다. 왜 붙어 있을까요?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대접해 주세요, 하나님 대접해 주세요, 하나님 대접해 주세요, 그거잖아요. 그런데 주님 뭐라고 하냐? 너희가 대접을 받고 원하느냐? 네가 응답을 받고자 원하느냐? 너도 남을 대접해라. 그리하면 너의 기도가 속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냐, 하나님께서 좋은 거 주신다. 그러면 그 좋은 거 받아서 누리고 이웃에게도 대접해라, 나누어 주어라, 그런 얘기예요. 그것이 기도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 주세요. 좋은 거 줬어요. 그럼 뭐 돼요? 그걸 가지고 너도 누리고 나누라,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빠한테 아들하고 딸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들이 과자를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딸이 주어 달라고 그러는 거야, 달라고. 그래서 이제 과자를 몇 개 줬더니 봉지채 달래. 그러면 아빠 어떻게 해요? 야, 아들아, 그 오빠가 동생한테 과자 주어. 그러면 아빠가 너 더 좋은 거 줄게. 그러면 싫어요. 그러면 싫은 거 끝나는 거지, 그걸로. 근데 이 아들이요, 아빠가 주라고 했더니 봉지채 과자를 딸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가 뭐라? 야, 우리 아들 많이 컸구나. 우리 아들 많이 컸네. 우리 아들 선물 줘야지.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이 아들한테 뭘 줘요? 아들이 평소에 요구한 대로 자전거를 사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 아들은요, 동생한테 과자 한 봉지 2,000원짜리 주고 뭘 받았어요? 아버지한테 12만 원짜리 자전거를 받았어요. 2,000원짜리가 12만 원인데 60배예요. 주님이 그러잖아요. 심어라. 30배, 60배, 100배 결실 있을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한테 주님 나 허락해 주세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나누면서 대접하면서 기도하면 아버지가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떡 5개 물고기 2마리 기적을 알고 있잖아요. 5,000명이 넘게 모였어요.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 모인 사람들입니다. 저녁 때까지 은혜 받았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근데 주님의 마음에 주님은 그냥 보내고 싶지 않아요. 먹여서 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제자들한테 말해요. 야, 먹을 것 없냐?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주어라. 펄쩍대요. 아, 주님, 우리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먹을 것 어디 있습니까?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해? 제자들 입에서 그 누구도 주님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지 않을까요? 이런 때 기도해야 되잖아요. 기도라는 말이 한 사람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이런 말이 하나도 안, 돈 어디 있어요? 아, 우리가 뭐 먹을 거 어디 있어요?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찾아보라고 하잖아요. 그랬더니 도시락 하나 들고 왔어요. 떡 5개 물고기 2마리 들었어요. 아이 어린이가 대접하려고 내놓은 거예요. 대접하려고 내놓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도시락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이 백성을 먹여주세요. 이 5,000명이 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으니 먹을 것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나눠줬더니 5,000명이 먹고도 남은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가 자기 먹어야 될 도시락을 나누고 싶어서 대접하고 싶어서 내어놓았다. 기도했더니 5,000명이 먹고도 남았다. 그 중에 도시락 가진 사람 그 친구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내놓은 사람은 그 어린아이 하나뿐이에요. 그런데 그 어린이를 통해 주님께서 역사하셔요. 이 어린이는 놀라운 걸 얻었어요. 그거 뭐냐? 기도하면 이런 것도 되는구나. 할렐루야. 전주 안디옥 교회가 있어요. 그 안디옥 교회가 선교 잘하는 교회입니다. 근데 그 안디옥 교회 어린이한테 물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어린이들한테 선물을 주잖아요. 근데 그 안디옥 교회는 선물을 안 줘요. 그래서 어린이한테 물었어요. 야, 그 성탄절 되면 교회에서 선물을 주는데 너희는 선물 못 받았냐? 그랬더니 어린이가 그래요. 우린 괜찮아요. 우리 선물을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한테 보내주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자, 이 아이가 성탄절 선물을 받아야 되는데 그 선물을 아프리카 아이에게 나눠줬다. 그거를 감사함으로 받는다. 그러면 하나님, 그 어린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실 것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혜와 총명으로 공부할 수 있고요. 건강도 주실 수 있고요. 좋은 믿음의 친구도 붙여주실 거예요. 그런 애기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교육부서한테 예산을 많이 배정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 청년들 학생들은 잘 먹이고 잘 줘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거 맞아요. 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받는 거 누구나 다 좋아해요. 받는 거 좋아해 다. 근데 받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뭐 교육이 안 돼도 받는 건 다 좋아합니다. 그런데 교육은 뭐냐? 네가 받은 것을 나눌 수 있어야 돼. 내가 내 있는 것을 나눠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이 나눔과 기도는 교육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대접하라. 첫째는 뭐냐? 대접하고 기도해라. 두 번째는 뭐냐? 네가 응답 받았을 때 그것을 누리고 대접하라. 그것이 기도하는 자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녁부터 기도하고 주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게 너무 많습니다. 구하지 않아도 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아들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딸로 사랑하기 때문에 손 모으고 한번 해봐. 하나님 아버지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주세요 해봐. 그러면 짱 하고 줄 거야. 그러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은 세 가지라고 그랬죠. 첫째는 뭐예요? 바로 응답하신다. 두 번째는 뭐예요? 기다리라고 하신다. 세 번째는 뭐예요? 아니라고 하신다.
그 목사님, 마야시 목사님 예 들었잖아요. 어머니가 병들었다. 나는 미국에 있고 어머니는 케냐에 있다. 근데 여기서 기도했더니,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했더니 나 있는 곳은 안방이고 어머니 있는 곳은 건넌방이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바로 어머니 치료하셨다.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 아들이 병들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수술을 받아요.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그래서 옆구리에서 피가 흘러나와요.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고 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수술을 할까? 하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너 아들 피 나오는 거 보니까 어떠냐? 아들 죽어가는 거 보니까 어떠냐? 예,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와 내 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허리 옆구리에서 피가 흘러내릴 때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다. 너 그런 마음 가지고 목회해라. 바로 나섰잖아요. 믿음과 치료가 왔잖아요. 기다리라고 해요. 왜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 마음을 주시려고. 세 번째, 아니다. 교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주님 환상 보여주잖아요. 주님이 그 아기를 가슴에 품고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 얘기했더니 부모님이 위로받고 평화를 얻잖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신다. 하나님 주신 건 다 좋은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도 빼어놓을 것이 없다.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뭐야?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좋은 것 주셔가지고 이 땅에서 누리고 나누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좋은 것 받아가지고 누리고 나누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